영양무원 호태열제 때 천하는 크게 다스려져 나라는 부하고 백성은 은성했다. 수나라 왕 양광은 본래 선비의 유종족인 바 남북의 땅을 통합하여 그 여세를 몰아 우리 고구려를 모욕하고 업신여기더니 상국을 업신여기고 자주 대병을 일으켰으나 고구려는 이미 대비가 있어 한 번도 패한 적이 없었다. 홍무 25년 양광은 또다시 동쪽으로 침략해 와서 먼저 장병을 보내 비사성을 여러 겹으로 포위케 했다. 관병은 싸웠으나 승리하지 못하니 바야흐로 평양을 습격하려 했다. 제께서는 이를 듣고 완병수를 쓰려 했다. 계략을 꾸며 곡사정을 보냈다. 때마침 조의 가운데 일인이라는 자가 있어 자원하여 따라가기를 청한 끝에 함께 표를 양광에게 바쳤다. 양광이 배에서 표를 손에 들고 읽는데 절반도 채 읽기 전에 갑자기 소매 속에서 작은 활을 꺼내 쏘아 그의 뇌를 맞췄다. 양광은 놀라 자빠지고 실신했다. 우상 양명은 서둘러 양광을 업게 하여 작은 배로 갈아타고 후퇴하여 회원진에 명을 내려 병력을 철수시키도록 하였다. 양광은 좌우에게 말하여 가로되 내가 천하의 주인이 되어 몸소 작은 나라를 쳐도 승리하지 못하니 이는 만세의 웃음거리가 아니겠는가 라고 했다. 양명 등은 얼굴색이 검게 변하여 대답 못하고 말았다. 후인들은 이를 노래로 불러가로되 오호 어리석은 한나라 어린애들아, 요동을 향하지 마라. 개죽음이 부른다. 문무의 선조 우리 선조 한웅이라 불렀느니 자손들은 이어져서 영웅호걸도 많단다. 주몽태조 광개토님 위세는 세상에 울려 더할 나위 없었고 유유일인 양만춘은 나라 위해 몸 바꾸어 스스로 사라졌다.
세상 문명은 우리가 가장 오래니 오랑캐 왜구 다 물리치고 평화를 지켰다. 유철 양광 이세민도 보기만 해도 무너져서 망아지처럼 도망갔다. 영락 기공비는 천척 만가지 기가 한색으로 태백은 높단다 라고 하였다. 아니, 유철도 나왔네. 후한을 세운 유철도 나왔어요. 가만있어 봐. 유철, 유철, 유철. 이거 한무제 이름인가? 자, 원문은 이렇게 생겼고, 영양무원 호태열제. 자, 26대 영양왕인 듯. 양광, 수나라의 2대 왕 양제의 이름이다. 수나라 2대. 홍무 25년. 홍무는 영양제의 연호인 듯. 홍무 25년은 AD 614년. 딱 나오네. 비사성, 만주 요동반도 끝에 대련 부근에 있던 고구려성, 비도성이라고도 한다. 곡사정, 고구려에 망명해온 수나라의 시랑. 회연진, 조양에 가까운 곳에 있는 듯 하북성의 북쪽에 있는 해상기지. 회연진의 이름은 사천성 순경현의 서쪽에도 있다. 유철, 유철은 한나라 7대왕 무제의 이름이다. 한무제, 한무제가 유철이고, 한고조 유방이 있고, 유방이 한나라 세웠고, 유철은 7대이고, 후한은 누구지? 후한 세운 게 유수인가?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자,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